아니 아까 얘기를 해주셨는데 중국에서 배우 지금 활동하시는 거예요?
그죠?
예, 예.
승현이가 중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배우로 있고요.
아니요, 유명한.
예, 일단 승현이가 중국에 떴다 하면은 이제 그 경찰들이 몰릴 정도로.
아, 그래요?
예, 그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진짜 아니에요. 이 형이 좀 약을 잘못 먹어가지고요.
약을.
아니 근데 그거 진짜 솔직하게 왜냐면 저희가 잘 모르니까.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금 현재 SNS 그 팔로워 300만 명에 육박하는 중국 10대 미녀에 속해 있는 그 치웨이라는 예, 영화
치 웨이.
치 웨이 씨.
배우가 있는데 치 웨이 씨랑 이제 결혼을 한 사이죠.
예.
네, 제 와이프고 아이도 있습니다. 딸.
아, 야.
진짜 10대 미녀신 거예요?
저도 듣기만 했는데 예, 정확한 자료는 예.
수 있나요?
네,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네.
아, 뭐가 야, 진짜.
샷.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잘 어울려요.
아니 저 왼쪽 사진은 집에서 그냥 댁에서 이러고 있는 거 찍으신 거예요?
아니요, 잡지 사진이에요, 저거는.
와.
이게 아까 팔로워가 몇 명이라고 하셨죠?
아, 저는 300만 명.
와.
아내분은?
3,200만.
와, 10배가 넘네요.
예.
3,200만.
3,200만이요?
예.
아니
어? 정훈 씨 아니에요?
아, 예, 맞습니다. 会有天使替我爱你라는 드라마.
아, 역시 발음이.
오른쪽에 저분이 판빙빙 씨고요.
아, 판빙빙 씨. 아.
승현 씨가 가운데 지금 계신 거죠?
예, 예.
주연이셨던 거네요.
예, 예.
드라마 OST도 직접.
아, 진짜.
그 아내분이랑은 드라마 찍다가 알게 되신 거예요?
예, 그렇게 알게 돼서 이제 친구로 지내다가 이제 제가 쫓아갔죠.
야, 도완 씨도 중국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예, 지금 중국에서 이제 4인조 보컬 댄스 그룹으로 Notice라는 그룹으로 중국에서 방송, 영화, 뭐 다방면에서 굉장히 활동을 열심히 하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어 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래됐는데 아직까지 빛을 못 보고 있네요.
중국 아이돌 어떨지 되게 궁금해요.
이거 살짝 맛보기를 좀.
한번 좀 부탁드려도 돼요? 한번 조금만.
짜요.
아, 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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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쏘부시 짜요.
가쏘부 씨는
Please don't go away. Don't wanna go far away. I love this pain. I love this game. Baby, come into my world.
一天一天像被拖进，努力进努力挣扎，别了你想要挣脱它，终夜守护安抚自我，告诉我坚持信念，那个到底起了呢？
여기서부터는 제 파트가 아니라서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채로운 즐거움 JTBC.